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회생가이드입니다. 만약 개인회생 신청 이전에 이직을 하게 된다면 이직한 직장으로 신청서를 작성함으로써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신청서 제출 이후 개인회생 개시 결정 이전이라면 아직 변제금이 확정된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직한 급여의 소득과 직장으로 개시 결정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만 회생재판부에 이직 사실을 알려야 하며 이에 맞게 수입과 변제 계획안을 알맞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개인회생 신청 이후 이직을 하게 된다면 사실 개인회생 신청 후 이직을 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개인회생 개시 결정 이후에는 소득이건 재산이건 크게 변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사실 크게 문제되지는 않지만 소득이나 재산이 변한다면 채권자 쪽에서 이의 신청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채권자 측에서 이의 신청이 들어오는 경우는 사실 극히 드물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직 직장을 구하고 있으시다면 실업급여와 퇴직금으로 변제금을 납부하면서 다른 곳에 이직을 알아보셔야 하며 이미 이직을 하셨다면 법원에 신고해야 합니다. 소득이 늘어난 만큼 수정된 소득을 신고해야 하며 변제계획안을 다시 제출해야 하는데요. 채권자의 이의 신청이 없다면 굳이 변제계획안을 다시 제출하여 변동된 소득을 신고하여 변제금을 늘릴 필요는 없겠죠. 이직 후 소득이 오히려 줄어들었다면 개인회생 신청 이후 회사 사정이 안 좋아져서 기업이 망하거나 폐업하게 되면 다른 곳으로 어쩔 수 없이 이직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좋은 조건이 아닌 더 안 좋은 조건으로 이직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직을 통해 급여가 줄어들더라도 정해진 변제금은 원래대로 갚아 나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득을 줄여서 변제금을 줄일 수 있게 되면 오히려 이직을 통해 변제금을 줄이려는 신청자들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변제금이 확정되면 그대로 갚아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급여가 많이 줄어서 변제금을 납부할 수 없다면 그 급여 상황에 맞춰서 개인회생 재신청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 개인회생이 폐지되는 것보다 재신청을 통해 올바른 변제금을 확정받는 것이 올바른 선택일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개인회생과 파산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개인회생 파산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일곱 가지 정보라는 무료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이 자료는 개인회생과 파산의 개념부터 절차, 자격 요건, 비용 등의 유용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상담이 완료된 분들에 한하여 스타벅스 상품권을 이메일로 보내드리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회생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여 년간 사천오백 건 이상의 사건을 성공시켰고 개인회생 구십칠 퍼센트, 개인 파산은 백 퍼센트 채무 감면을 성공시킨 경험이 있는 사법고시 출신 회생 전문 변호사와 상담해보세요. 오 분 내로 정확한 자격 확인이 가능하며 신청 후 일주일 내로 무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회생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